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월 이일 손상대TV 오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크고 작은 사건마다 국민들의 그 눈높이를 벗어났다, 이런 비판을 받아오던 법조계 요즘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이 국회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을 정면 비판하고 나섰고, 대법원은 이미선 헌법재판관의 국회 인사청문회 그 과정에서 불거진 삼십오억 원 주식 투자 논란에 대해서 현직 판사의 주식 보유는 국민의 법감정에서 벗어난 것이라는 의견을 국회에 밝힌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문무일 검찰총장을 임명한 사람은 문재인, 이미선 헌법재판관, 이분은 문재인이 해외 순방 중에 전자결재를 통해서 임명을 강행해 한국당의 투쟁을 불러일으킨 장본입니다. 자, 사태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문무일 총장과 비슷한 주장을 하는 의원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금태섭 의원에 이어서 두 번째로 조응천 의원 역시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경찰청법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공수처 법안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후 여권에서는 조국 수석의 사퇴 시점이 됐다는 목소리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오월 사퇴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검찰 분위기를 말하면 약간 초상집 분위기고 경찰 분위기는 잔치집이라 아무래도 이 문제가 공수처 법안을 놓고 실제적인 권력 간의 다툼으로 확전될 가능성까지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야 돼. 문무일 총장으로서는 초강수를 둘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이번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이 본회의를 통과하면 문 총장은 재임기간 검찰을 바보로 만든 총장으로 기록될 것이기 때문에 초강수를 날릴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문 총장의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에 대한 이 정면 비판은 단순히 국회에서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되자 욱해서 나온 게 아니라 평소 소신입니다.
문 총장은 이와 관련해서 줄곧 검경 수사권 조정안의 부정적 입장을 밝혀왔던 사람입니다. 문재인이나 조국 수석이 보기에는 이거 뭐 이래 이거 이럴 수 있지만 그래도 문무일 총장은 검찰총장의 직위를 버리고서라도 결국은 검찰의 자존심을 지켜야 한다는데 본인의 심지를 굳힌 것 같습니다. 문 총장이 지난해 십일월인가요? 그때 수사권 조정은 적법하고 신중하게 접근되어야 한다. 그런데 이게 충분히 논의되지 않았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그동안 문 총장은 검찰의 고위공직자에 대한 수사권 및 일부 기소권은 공수처에, 모든 수사 종결권은 경찰에 넘겨주도록 한 법안을 용인할 수 없어 사임으로 저항할 의사를 밝힐지 고민해왔다. 이것이 검찰 내부의 분위기입니다. 문 총장은 지난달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틀 연속 대검찰청 간부회의를 열은 바 있습니다. 이 회의는 여당 사 당의 공수처 설치 법안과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의 패스트트랙 지정 추진을 합의한 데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 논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 참석한 검찰 간부의 다수는 국회 상황이 유동적이니까 상황을 한번 지켜보면서 법안의 부당성을 지적해야 한다, 뭐 이런 의견을 냈고, 또 소수는 왜 그래 그냥 사퇴하고 말지 뭐 이런 권고도 나왔다고 합니다. 문 총장은 일단 다수 의사를 받아들여서 지난 이십팔 일, 그게 사월 이십팔 일 지난달이죠. 십일 박 십일 일정으로 오만, 에콰도르 뭐 이런 나라를 해외 출장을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패스트트랙이 국회에 여야 사당의 힘으로 밀어붙여서 지정이 돼버리니까 출장 중이던 일 일 반대 입장을 공개적으로 밝힌 겁니다. 문 총장이 일 일 오후 대검찰청 대변인실을 통해서 낸 입장문, 그리고 기자들에게 뿌린 보낸 그 메일에서도 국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형사사법제도 논의를 지켜보면서 검찰총장으로서 우려를 금할 수 없다. 현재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법률안들은 견제와 균형이란 민주주의 원리에 반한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문 총장은 올바른 형사사법개혁을 바라는 입장에서 이런 방향에 동의하기 어렵다. 그러면서 국회에서 민주주의 원칙에 입각해 국민 기본권을 더욱 보호하기를 희망한다.
이게 향후 법안을 고쳐야 한다는 이런 취지로 자신의 의중을 밝힌 겁니다. 현직 검찰총장이 정부 여당의 수사권 조정안에 대해서 공개 반대한 것입니다. 향후 입법, 국회 입법 과정에서 아무래도 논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패스트트랙 지정에 대해서 검찰총장이 반대 의사를 직접 언급했다. 정부 여당에서는 별로 예쁘게 봐주지 않을 겁니다. 뭔가 쫙 지금 올라왔을 겁니다. 아, 문무일 총장이 불만을 갖고 있는 것은 경찰이 갖게 되는 수사권 조정 이 문제입니다. 이번 법안이 일 차 수사권과 정보권을 경찰에 독점적으로 주고 있다는 것을 문무일 총장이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수사권 조정안은 경찰의 일차적 수사 종결권을 주고 검찰의 수사지휘권을 폐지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반기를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번 수사권 조정안은 경찰도 자체적으로 수사를 시작해서 종결할 수 있고 검찰은 논직적으로 이 과정에 개입할 수 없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검찰은 이렇게 될 경우 이게 만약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면 십일만 팔천여 명의 인력을 갖춘 경찰은 통제받지 않는 어쩌면 검찰보다 더 큰 경찰 조직이 된다고 판단을 합니다. 검찰은 앞으로 수사권 조정 문제에 대해서는 문 총장이 적극적으로 입장을 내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디서 읽을 수 있나 이러면 당초 문무일 총장이 귀국하는 날짜가 구 일입니다. 그런데 오 일을 앞당겨서 내일 모레 사 일날 귀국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검찰이 지금 심각하게 이 문제를 바라보고 어떤 행동이라도 해서 반대 의사를 제대로 밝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문 총장이 귀국 후에 어떤 행보를 할지 지금 정치권도 귀를 쫑긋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문 총장의 경우는 정부 여당의 길을 택할 것인지 아니면 검찰의 미래를 택할 것인지 충분한 생각을 정리하고 사 일, 오 일인가 앞당겨서 귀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상황으로 봐서는 해외 출장 중에 반대 의견을 제시했고 청와대는 반응을 자제하고 있지만 민주당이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밝힌 상태에서 사퇴를 작심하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입장에 놓인 것은 사실입니다. 문 총장의 임기를 보니까 두 달 뒤니까 칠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물론 검찰총장으로서 자신의 임기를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가는 평생 따라다닐 오명의 검찰, 이 미래 때문에 이번 해외 출장에서 귀국한 직후에 사표를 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왜냐? 이 안 좋은 검찰의 기능이 경찰보다 못한 이런 상황까지 갈 수 있는 걸 검찰총장이 묵과해버리면 결국은 문무일 때 문무일 때 문무일 때 이런 게 생겼다. 이래서 평생 오명의 딱지를 달고 다녀야 될 입장이니까 이 점에서 뭔가를 내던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지 않겠습니까? 여당이 민주당이 검찰의 조직 이기주의다. 부적절한 발언이다. 이렇게 우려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내뱉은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진다고 하면 두 달 남은 임기까지 버티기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이미 민주당 홍익표 수석대변인이 이 문 총장의 발언에 대해서 정부에 몸담은 사람의 발언으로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지적했기 때문입니다. 문 총장의 발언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이후에 검찰 출신 국회의원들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민주당 내부에서부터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조응천 의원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된 검찰청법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히고 나왔습니다. 조응천 의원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입니다. 조 의원이 일월 일일 어제죠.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립니다. 경찰은 국내 정보 업무를 전담하면서 거의 통제를 받지 않는 일 차 수사권을 행사함으로써 실질적으로는 과거 국정원의 모든 사건에 대한 일 차 수사권을 준 것과 다름없게 됐다. 경찰권 비대화라는 공룡경찰을 우려한 것입니다. 조 의원은 또 경찰 정보 파트에서 생산한 정보에 의거해 특정인을 겨냥해 수년간 내사만 하다가 범죄 혐의가 명확하지 않다고 자체 종결을 해도, 또한 수년간 수사만 하다가 불송치 결정해도 다른 기관에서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이 실제화될 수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럼 패스트트랙 반대를 했어야지. 패스트트랙 딱 지정된 이후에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아유, 자유한국당을 제외한 여야 사당이 합의한 흔히 말로 공수처 설치 법안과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에 대해서 여당 의원으로는 조응천 의원만 아닙니다. 이전에 금태섭 의원도 비슷한 주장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민주당 내 금태섭 의원에 의해서 두 번째 공개적으로 반대 의견을 낸 의원입니다. 앞서 조응천 의원보다 먼저 반대 입장을 밝혔던 의원이 금태섭 의원이라고 했습니다. 금태섭 의원은 지난 사월 십일일이죠. 문재인 정권 국정과제로 민주당이 최우선 입법과제로 추진 중인 그 공수처 설치에 대해서 반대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이런 작심 발언까지 했던 의원입니다. 검 의원이 당시 한 얘기를 보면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이 설치는 검찰개혁에 도움이 되지 않고 일종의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다. 만일 설치에 성공한다면 오히려 개혁과는 반대 방향으로 갈 위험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여야를 떠나서 적어도 뭔가 잘못돼 가고 있다는 걸 여당 의원으로서 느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흔히 말로 제대로 된 국회의원입니다. 할 말 못하고 끌려가듯이 우우 뭐 이런 식이 돼서 나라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금태섭 의원은 또 진정한 검찰개혁을 위해서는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가 이루어져야 한다. 공수처 설치에 반대하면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것처럼 치부되고 있는데 대단히 바람직하지 않은 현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검 의원은 이어서 공수처는 본질상 사정기구라고 규정하고 우리나라의 권력기관인 사정기구를 또 하나 만드는데 반대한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금태섭 의원이 반대하는 이유는 공수처가 악용될 위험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청와대가 검찰과 공수처를 악용해서 전횡을 일삼는다면 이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있어요. 지금 하는 꼬라지를 봐도 그런데 뭐. 자, 금태섭 조응천 의원에서 또 다른 법조 출신 의원들의 반대가 공개적으로 나온다면 이 문제는 예상대로 본회의를 통과할지도 의문입니다.
자, 지금은 공당의 입장에서 막 밀어붙이고 이러니까 아무 소리를 못했겠지만 이제 검찰의 반발이 시작되고 이러면 검찰이 있는 동안 국회에서 이 법을 통과시킨 검찰 출신 의원들은 문무일 총장과 비슷하게 평생 오명의 딱지를 달고 살아야 될 입장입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잘 한번 판단해 보시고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을 위한 일인지 아니면 문재인 정권만을 위한 것인지 파악을 하시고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한다면 문제가 있다면 문제가 있다고 목소리를 높여야 할 겁니다. 상황은 이렇게 돌아가는데 청와대에 있는 조국 수석은 공수처 패스트트랙 지정이 딱 되니까 지난달 삼십 일이죠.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난국 끝에 선거법, 공수처법, 수사권 조정 관련법이 패스트트랙에 올랐다. 공수처법 관련 바른미래당의 막판 요청까지 수용된 것으로 의회주의적 타협의 산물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아주 회심의 미소를 띄었을 겁니다. 조수석은 유치원 삼 법 등과 함께 연말까지 법적 절차에 따라 충실한 논의가 이루어져서 최종안이 본회의에서 의결될 것이라고 기대한다. 이것이 새로운 시작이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조국이 왜 관련 법안들이 패스트트랙에 오른 것을 환영하겠습니까? 바로 조국 이 사람이 공수처 작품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조국은 이천십 년 진보집권 플랜이란 이런 책에서 대통령이 검찰을 이용하듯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를 비-, 이용하는 것 아니냐는 우려를 불식하려면 고비처장, 이게 제가 보기에는 공수처장을 이제 얘기하는데 당시에는 이제 이름이 좀 달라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우려를 불식하려면 공수처장을 여야가 합의해서 대통령에게 추천해서 임명하도록 하면 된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갑자기 눈에 뭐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문재인이 결격사유가 있는 장관급 고위공직자 임명을 강행하는 것을 보면 만약 조국 생각대로 법안이 현실화될 경우 공수처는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받기는커녕 대통령에게 검찰처럼 이용당하는 꼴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하여간 공수처 법안이 패스트트랙으로 진행된 후 여권에서는 이거 조국 수석 사퇴론 이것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정확히 뭐 본인 입으로 얘기 안 했고 문재인 입으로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확인되지는 않지만 상당히 구체적인 이런 소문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뭐 발 없는 말이 천리 가겠습니까? 뭔가 입방아를 찧었기 때문에 나온 얘기들 아니겠습니까? 그 핵심적 내용들 몇 가지만 제가 한번 추려보겠습니다. 조국 수석가 오월 사퇴한다. 육, 칠월로 예상되는 총선 출마 예상자 참모들의 인사 시점에 함께 교체될 것이다. 청와대와 당 지도부가 사퇴 의견을 이미 모았다. 후속 논의가 난항을 겪기 전에 논란의 정점에서 물러나야 한다. 꽉 막힌 여야 대치의 돌파구를 위해서 조국 수석이 물러나야 한다. 내년 총선 출마나 피케이 지역 선거 대책본부장을 맡기 위해서 스스로 사퇴한다. 신현수 전 국정원 기획조정실장이 후임으로 정해졌다. 이런 소문들이 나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소문보다 더 현실적인 것이 공수처 설치 법안이 우여곡절 끝에 패스트트랙으로 지정은 됐지만 최장 삼백삼십 일의 국회 처리 과정이 남아있어서 이 과정에서 주요 쟁점들이 대거 빠지거나 바뀔 수 있다는 이런 우려 때문에 조국이 이 시점에서 사퇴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현재 한국당이 장외투쟁을 선포하고 계속 투쟁 수위를 높일 것이 확실한 데다가 검찰은 물론이고 여당까지 반대론자들이 나오고 있어서 최장 삼백삼십 일의 국회 처리 과정에서 변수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한국당은 투쟁 수입비를 상당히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청와대 앞에서 최고회의들 여는 과정에서도 반대 의사를 표시하고 지금 이 시간에 서울역에서 시민들과 함께하는 문재인 스탑 이 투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화문에 천막을 치고 거기에서 상주투쟁을 하려는 박원순 시장이 안 해주겠다고 막아서 이것도 아마 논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바로 이런 출구 전략으로 청와대와 민주당이 이른바 조국 사태 카드를 뽑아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청와대는 그동안 각종 문제 및 인사검증 불신 논란 이런 것 등으로 인해서 야당이 조수석의 사퇴를 요구할 때는 못 내보낸다, 그건 뭐 안 된다고 이렇게 강경한 입장을 보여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조국 수석이 강한 의지를 갖고 추진해왔던 이른바 공수처 설치의 기본 토대가 마련됐기 때문에 이제는 청와대에서 붙을 이유가 없지 않느냐 이런 말들도 있습니다. 자, 검찰은 이렇게 지금 공개적인 반발을 하고 있고 문무일 총장까지 사퇴 카드를 꺼내들 것처럼 강력한 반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당의 금태섭 조응천 의원 등이 이 법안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검찰만 그런 게 아니라 대법원도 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재인이 눈 딱 감고 임명 강행을 했던 이미선 헌법재판관에 대한 대법원의 답변이, 야, 만약에 진작 나왔으면 문재인이 인사감명 임명을 강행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최근 이미선 헌법재판관의 국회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이른바 삼십오억 원 주식 투자 논란에 대해서 현직 판사의 주식 보유는 국민의 법감정에서 벗어난 것, 이런 의견을 국회에 밝힌 것으로 이를 전해졌습니다. 사법부가 이미선 재판관 주식 보유에 대해서 공식 입장을 밝힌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법원의 이 같은 입장은 국회 사개특위 특별위원회 소속 한국당 윤한홍 의원이 최근 대법원에다가 이미선 후보자의 어, 주식 거래에 대한 대법원 입장과 향후 대책을 밝혀달라, 이렇게 공식 질의한 데 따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당의 그 사법개혁 특별위원회 소속의 그 윤한홍 의원이 있습니다. 어저께 티비에 보신 분 이제 막 따지고 달려던 분이 있어요. 이분이 이제 도대체 뭔가 이래서 대법원에다가 그 이 주식거래에 대한 대법원 입장 그리고 향후 대책은 뭐냐 이렇게 이제 질의를 하니까 대법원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이 후보자에 대해 제기된 논란과 관련해서 상황을 무겁게 인식하고 있다. 국민의 법감정에서 벗어난 법관의 주식투자 자제 권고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고 법관 재산 등록 심사 시 주식 보유 현황 등을 심도 있게 심사할 계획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말을 좀 두리뭉실하게 하긴 했어요. 뭐 무겁게 생각, 뭐 뭘 어떻게 무겁게 생각한단 말이야. 대법원은 윤 의원이 또 이 후보자의 주식 보유 거래 내역을 사전에 인지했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매년 재산 변동 신고 심사를 통해서 후보자의 주식 보유 현황은 매년 파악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다만 이 후보자는 공직자윤리법상 재산공개 대상자가 아니어서 주식거래 내역서까지는 제출하지 않았다. 따라서 자세한 주식거래 내용은 파악할 수 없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청와대가 이미선 재판관 인사검증과 관련해서 지적을 받아야 될 사항이 여기에서 나타났습니다. 청와대가 이미선 재판관 인사검증과 관련해서 대법원에 어떤 협조 요청을 했느냐 물었더니 한 게 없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윤 의원이 청와대가 후보자 지명과 관련해 문의를 했느냐 이렇게 질문하니까 대법원이 청와대로부터 별도로 자료 요청을 받거나 후보자에 대한 의견을 전달한 내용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검증도 제대로 안 하고 니기를 그냥 청문회 하면 부적격 사유가 되더라도 어차피 문재인 임명 통과시킬 텐데 야 그냥 갖고 와. 이런 꼬라지 아니냐고 이게. 윤 의원은 당시 부적격 논란에 휩싸인 이 재판관이 형사 고발까지 됐지만 청와대는 대법원의 사실 확인 노력도 안 하는 등 묻지마 임명을 강행한 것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경우 우리는 웃어야 합니까? 아니면 울어야 합니까? 웃지도 울지도 못하는 국민들은 복장이 터진다고 합니다.
나라를 이끌고 가는 지도자들은 꼼수를 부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매사 모든 것이 풍선 이론과 같아서 어느 한쪽을 밟으면 다른 한쪽은 터지게 돼 있는 겁니다. 부적격 논란에 휩싸인 인사에 대한 임명을 강행한 사람은 문재인이고 공수처 작품을 그려낸 사람은 조국입니다. 그 결과가 훗날 역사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우리 모두 한번 두고 봅시다. 과연 사당 야합으로 밀어붙인 그들이 노래처럼 부르던 민주주의가 어떤 결과를 낳는지 국민 여러분들의 눈으로 똑똑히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문재인 정권의 이 무소불위처럼 그렇게 생각대로 가리라고 판단했다면 그것은 오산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받고 나머지 오십구 퍼센트는 문재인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지금 청와대 한국당 해산 청원 뭐 계속 문제가 되어 있는데 가장 웃기는 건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하루에 십오만, 십육만, 이십만 좋다는 거야. 백만, 백오십만, 천만 명도 좋다는 거야. 중요한 거는 거기에는 그렇게 왕창 쏠리는 반면 여론조사에서는 한국당의 지지율은 올라가고 황교안의 대선 지지도까지 지금까지도 일 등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뭡니까 이게 그러면? 웃기는 거 아닙니까? 제대로 된 여론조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국민청원이 아니란 겁니다. 국민들의 심사가 반영된 청원이라면 지금 현재 여론조사 기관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현상과 비슷해야 되지 않습니까? 웃기는 거죠. 일 대일 청원이 아닌 한 사람이 몇 번이고 할 수 있는 그런 청원 제도를 가지고 사회적 분위기를 끄고 기레기 언론이 거기에 부안해동해서 국민들의 여론을 호도시키는 이런 짓거리, 이 쓰레기들아, 이제 제발 좀 그만하거라. 국민이 바보가 아니다! 지금까지 손상대티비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